반갑습니다. 재미로 보는 스포츠 토토 승무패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7번 경기 오늘 축구 엘라스 라치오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로나 라치오의 경기. 홈팀이 베로나가 리국에 가고 있고 원정팀인 라치오가 진궁에 가고 있습니다. 홈팀과 원정팀 산생극을 보면 원정에서 홈팀을 생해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배당률은 엘라스가 3.50배, 라치오가 1.86배가 되겠습니다. 먼저 홈팀이 강가궁이 상생하고 있으며 문가궁은 상극하고 있고 성가궁도 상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정팀은 강가궁이 상극하고 있으며 문가궁도 상극하고 있고 성가궁은 상생하고 있는 상황이며 객은 양쪽이 그나마나 발음 행태 되어 가지고 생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배당을 많이 받았지만은 엘라스 3.5 승, 7번 경기 엘라스의 승으로 보겠습니다. 엘라스 승 또는 헨승으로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8번 승, 7번 승 해가지고 가주시기 바랍니다. 이 경기는 엘라스의 승으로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두 번째 몬차와 삼프도리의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몬차와 삼프도리의 경기를 보겠습니다. 요즘 삼프도리가 엉망입니다. 먼저 홈팀인 몬차는 공궁에 가고 있고 원정팀인 삼프도리는 리궁에 가고 있습니다. 삼프도리에서 원정팀인 삼프도리에서 홈팀인 몬차를 생해주고 있습니다. 상생극상. 먼저 홈팀인 을목이 간과 궁이 상극하고 있으며 문과 궁도 상극하고 있으며 성가궁 상생하고 있습니다. 원정팀은 강가궁이 상극하고 있고 문가궁은 상생하고 있으며 성가궁도 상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반적인 상황은 좋으나 객이 흉격이고 백호 창강이나 두 문을 더 갖고 있기 때문에 길격을 얻어가지고 이 경기는 몬차의 승으로 보겠습니다. 10번 경기 몬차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3번 경기 라요와 알메리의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요 홈팀이 건궁에 가고 있고 원정팀인 알메리아가 공궁에 가고 있습니다. 원정이 상생상 원정이 홈팀인 라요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좋고, 홈팀인 강가궁은 상승하고 있으며 문가궁은 상극하고 있고 성가궁도 상극하고 성가궁도 상극하고 있으며 원정팀은 강가궁이 상승하고 있고 문가성은 상극하고 있으며 성가궁은 <coughs> 상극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상황을 봐도 소사활용이 되어가지고 원정팀인 알메리아보다 홈팀인 라요의 승으로 보겠습니다. 이 경기는 홈팀의 라요의 승이고 경문이 붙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은 라요의 승으로 보겠습니다. 단지 이건 참고만 하시고요. 저도 자료 수집 과정이기 때문에 자료가 좀 모여지고 이거하고 경마하고 경기가 몇 개 해가지고 지금 자료 수집 과정이기 때문에 그 자료 수집하고 이러면 통계가 나올 거고, 통계에 따라서 안 좋은 거는 빼고 좋은 건 넣고, 그리고 확률이 높은 걸 넣어서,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좋은 것은 다 빼고 이길 수 있는 확률을 가지고 싸워야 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가는 경기고, 일단 자료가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다 모아가지고 한 1년 정도 모으면 그의 통계에 해가지고 하면 아주 90% 이상 맞출 수 있을 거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 결과를 가지고 토토 투자를 하시든지 해가 생기는 손실 및 책임이 모두 시청자 본인에게 있음을 다시 한번 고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거니까 봐주시기 바랍니다. 혹시 자주 볼 일 있으면 연락 한번 주시고요. 감사합니다.